무대 위에 삼 분이 환호로 끝날 때마다 그 뒤편에서 사라지는 삼백 시간의 그림자를 떠올리는 사람은 많지 않다. 빈예서를 둘러싼 신동이라는 수식어가 너무 오랫동안 그녀의 얼굴을 대신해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미 수많은 장면이 증명했다. 그는 타고난 재능을 보여주는 사람이 아니라 재능을 단련해 작품으로 빚어내는 사람이라는 것을. 한 번의 호흡, 한 음의 길이, 한 단어의 질감까지 설계해 무대에 올리는 이 십 대의 가수는 이제 더 이상 어린이로 줄여 부를 수 없는 아티스트다. 그 사실을 또렷하게 드러낸 첫 장면은 시인의 노래를 준비하던 시기다. 눈에 띄는 고음도, 폭발하는 후렴도 없는 곡, 제작진도 음악팀도 팁에선 약할 수 있다고 고개를 갸웃했다. 무엇보다 십 대의 목소리로 깊은 체념을 설득해내야 했다. 빈예서는 그 난제를 기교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세계관 이식으로 풀었다. 며칠 동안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대신 가사만 소리내어 읽고 원곡을 수백 번 돌려들으며 질문을 쌓았다. 프린트된 가사 옆에는 빼곡히 손글씨가 들어찼다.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구일까? 그날 창밖의 빛은 어떤 색이었을까? 숨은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이어질까? 연습실을 드나들던 스태프는 어느 날 가수가 노래도 연습도 멈춘 채 창밖을 보며 눈물만 흘리고 있는 모습을 봤다고 했다. 곡의 사연에 자신을 끼워 맞추는 대신 사연의 시선으로 자신을 해체하는 과정. 그래서 무대에서 들린 것은 잘 배운 발성의 소리가 아니라 오래된 글이 현재형으로 살아 움직이는 낭독에 가까운 울림이었다. 어느 심사위원은 청소년의 목이 아니라 시인의 심장 소리가 들렸다고 평했다. 과장으로 들리지 않았다. 호흡의 길이와 단어의 마찰음까지 모든 것이 기하기의 편에 서 있었기 때문이다. 그 다음 장면은 모두가 만류하던 누구 없소였다. 한영애의 거친 허스키, 폭발 직전의 분노, 손에 잡히지 않는 그루브. 그동안 투명한 음색과 섬세한 서정으로 호평받아온 빈예서에게는 낯설고 위험한 선택이었다. 안전한 레퍼토리를 권하는 목소리가 적지 않았다. 그는 익숙함으로는 더 멀리 못 간다는 짧은 말로 결론을 바꿨다. 다만 모사하지는 않기로 했다. 원본의 질감을 그대로 흉내내는 대신 자신의 언어로 번역하기. 편곡부터 주도했다. 일렉트릭 기타의 공격적인 리프를 걷어내고 첼로의 거친 활과 건반의 최소한의 음으로 공간을 비웠다.
외부로 터져 나오던 절규를 내부로 길게 침잠하는 저음의 떨림으로 바꿔놓았다. 리허설에서 잔잔하면 묻힌다던 우려는 공연 당일 완전히 뒤집혔다. 음과 음 사이가 넓어진 자리마다 관객의 상상이 들어찼고 정척 위로 박수가 올랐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원곡의 분노를 맑은 고독구로 변환해낸 해석은 빈예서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내는 것으로 승부하는 사람임을 보여주었다. 파이널에서의 댄스 미션은 그가 자신을 대하는 태도를 더 선명하게 보여주었다. 보컬리스트에게 춤은 무기가 아니라 약점에 가까웠다. 안무팀장은 초반에 솔직하게 말했다. 무대에서 버틸 수 있을까 걱정됐다. 몸의 중심이 흔들렸고 박은 머리로만 읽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연습실 풍경은 달라졌다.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람. 가장 먼저 출근해 바닥 테이프에 발의 각도를 다시 그려넣는 사람. 턴의 시선을 영 점 이 초 빠르게 고정하려고 거울 앞에서 수십 번 고개를 돌리는 사람. 셔츠 소매는 땀으로 번들거렸고 운동화 앞코는 연습실 마루에 긁혀 털어졌다. 다른 이들이 큰 동작을 먼저 익힐 때 그는 손끝과 목선, 어깨의 멈춤에 집착했다. 한 박을 쉬는 용기가 리듬을 만든다는 말을 몸으로 배우는 과정이었다. 무대 당일, 관객이 환호한 지점은 춤을 잘 춘 장면이 아니었다. 약점이 하이라이트로 변하는 순간을 함께 목격했다는 감정의 터짐이었다. 이 세 장면을 관통하는 건 그의 일하는 방식이다. 한 곡을 맡으면 먼저 감정 설계도를 그린다. 가사에는 색이 입혀지고 단어에는 온도가 붙는다. 리허설 파일의 타임 코드는 작은 메모가 되어 여기서 한음 덜어내기, 이 단어는 혀에 더 오래 얹기, 호흡은 들키지 않게. 무대가 끝난 클립보다 연습실에 오디오 파일이 많은 가수. 무대에서 빛나는 건 삼 분이지만 그 삼 분을 만들기 위해 텅 비운 삼백 시간이 있다는 말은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 흔한 농담이 아니다. 그가 일상처럼 반복하는 루틴이다. 그래서 빈예서의 공연은 늘 발표가 아니라 완성에 가깝다. 카메라가 담아내지 못한 내용까지 현장에서 공기가 먼저 받아 적는다. 그런 태도는 선택에서도 드러난다. 안전한 길을 가르치는 목소리 앞에서 그는 자주 고개를 저었다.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사실을 모르는 게 아니었다. 오히려 실패할 여지를 계산해 무대를 설계했다.
예컨대 위험한 선곡을 하면 편곡의 밀도를 낮춰 자칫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의 탈출구를 마련했다. 클라이맥스를 올려 찍는 대신 하행선에서 감정의 결을 바꾸는 선택으로 피로도를 분산시켰다. 무작정 달리기보다 완주 설계를 택하는 방식. 위기관리와 예술적 모험이 같은 테이블 위에서 합을 맞추는 장면은 빈예서를 프로로 증명하는 가장 현실적인 증거다. 결국 사람들이 그를 천재가 아닌 아티스트로 부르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다. 다른 누군가가 만든 정답을 빨리 맞히는 신동의 위치에 멈추지 않고 자신만의 문장을 만들어가는 사람. 뛰어난 가창은 출발선일 뿐, 노래의 주인공이 어떤 숨을 쉬었는지, 그 숨이 오늘의 청중에게 어떤 모양으로 닿아야 하는지까지 고민하는 사람. 그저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왜 이 무대에서 이 방식이어야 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먼저 설득시키는 사람. 그래서 빈예서의 무대는 늘 기술 다음에 기우, 이유, 가 따라온다. 이유가 견고하니 기술은 조용히 뒤를 선다. 현장 반응은 정직했다. 그의 이름이 오르는 날이면 온라인에는 비슷한 문장이 쌓인다. 노래를 듣다가 내 얘기를 듣는 것 같아 울었다. 이 문장은 그가 음정이나 호흡으로만 관객을 설득하는 가수가 아니라는 걸 말해준다. 전달이 아니라 공명으로 성과를 만든다. 음악계의 움직임도 같다. 티비에 적응하느라 허덕일 때도 많은 신인이 있는데 그는 티비를 창작의 장으로 바꾸어 버렸다. 작곡가와 프로듀서들이 먼저 손을 드는 이유다. 잘 부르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함께 만들 사람을 찾을 때 떠오르는 이름. 이 호명 방식의 변화는 빈예서 개인을 넘어 무대 전체의 질감을 바꾸는 신호이기도 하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의 선택이 동세대에게 건네는 메시지다. 타고난 재능은 분명 유행처럼 보일 때가 있다. 그러나 그 재능을 쓰는 방식은 철저히 선택의 문제다. 쉬운 길에 서 있을 수도 있었지만 그는 반복해서 새 길을 택했다. 실패를 작정하고 시작하는 연습. 약점을 무대 중앙에 끌어내는 배짱. 전날 밤 지운 것을 다음 날 아침 다시 써넣는 고집. 그래서 빈예서의 서사는 천재 소녀의 행운이 아니라 청춘의 설득에 가깝다. 무대를 위해 자신을 깨뜨리고 다시 세우는 일이 얼마나 인간적인지, 성공보다 성장의 장면이 왜 더 오래 남는지를 오늘의 관객에게 보여준다.
앞으로의 지평은 넓다. 빈예서가 만든 언어는 트로트의 문법을 넘어선다. 장르의 외곽에 앉아있는 사람에게도 감정의 구조를 이해시키는 목소리, 국경 바깥에서도 통역 없이 전해지는 phrasing. 해외 무대가 낯설지 않은 이유다. 한국의 트로트라는 배경은 그를 규정하는 동시에 그가 넓혀갈 지도를 예고한다. 익숙한 감동을 반복 재생하는 길 대신 낯선 감정을 안전하게 건너게 해주는 다리를 놓는 일. 지금까지 그가 해온 선택을 보면 다음 장면도 어렵지 않게 그려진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인다. 천재와 아티스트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는 무대에서 답한다. 타고난 능력은 출발점일 뿐 그 능력을 어떻게 갈고 어디에 쓰고 무엇을 위해 쓸지 정하는 과정이 곧 예술가의 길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의 노래를 듣고 실력보다 태도를 먼저 기억한다. 태도는 유행을 타지 않는다. 오늘의 환호가 잦아들어도 빈예서의 무대가 머릿속에 오래 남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가사가 가진 이야기의 주어를 바꾸고 편곡의 방향을 설득하고 관객의 호흡을 안내하는 일. 이 모든 일을 한 곡 안에서 해내는 십 대의 가수. 누군가는 여전히 그를 신동이라 부를지 모르지만 이미 그의 작업은 그 호칭을 뒤로 밀어놓았다. 이제 더 긴 이름이 필요하다. 노래로 질문하는 사람 그리고 그 질문으로 내일을 바꾸는 사람. 빈예서라는 이름이 바로 그런 길 위에 올라있다.